안녕하세요 여러분, 씨엘스쿨 이미지셀 대표 박찬주입니다. 오늘은 제가 가장 좋아하는 향수 샤넬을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. 연령대별로 분류를 했지만 사실은 나누기 쉽게 하기 위해서이고요. 향수는 취향입니다. 꼭 20대가 아니어도 40살이 되지 않아도 내 분위기와 잘 어울리는 향을 찾을 수 있습니다. 처음부터 끝까지 보시면 됩니다. 시작할게요. 20대 여성분께 추천하는 첫 번째 향수는 샤넬 넘버파이브 로우입니다. 샤넬 향수들이 대체로 화려한 느낌이라면 넘버파이브 로는 원래 이목구비가 예뻐서 연한 화장이 돋보이는 그런 이미지? 고급스럽고 빳빳한 하얀색 셔츠에 혹은 무심한 블랙 코트에도 자연스럽게 잘 어울리죠. 한껏 꾸미는 것이 부담스럽다거나 평소 자연스러운 메이크업을 좋아하는 20대 여성에게 추천하는 향수입니다. 수분감이 넘치는 바이레도의 블랑쉬 같은 런더리 향을 선호하신다면 샤넬 중에 한 번쯤은 도전해 볼 만한 향수죠. 그럼 여기서 꿀팁 하나! 넘버파이브 로우의 top note는 citrus note로 이루어져 있는데요. 처음이 상큼하다는 얘기죠. 뿌리자마자는 산뜻한 향이 미세하게 느껴지는데 아예 시트러스가 메인인 향수와 같이 레이어드를 하면 조금 더 가볍고 산뜻한 넘버파이브 로우를 즐기실 수 있습니다. 20대 여성에게 추천해주고 싶은 두 번째 향수는 코코마드모아젤. 샤넬 향수 중에서 선물로 가장 인기가 많은 향입니다. 편안한 스타일보다는 한껏 꾸미고 나갈 때 정말 잘 어울리는 향이죠. 달달하고 은근히 도발적인 장미향, 세련되고 현대적인, 성공한 차도남 같은 느낌이 있습니다. 꾹꾹꾸룩에 추천합니다. 개인적으로 샤넬 향수 중에서 가장 많이 사용하는 향수예요. 20대에게 추천하는 세 번째 향수는 레조드 샤넬 페리스 도빌. 생기 있고 자연스러운 신선한 향이에요. 블랙 앤 화이트의 레조드 샤넬 라인은 대체로 가볍고 심플합니다. 봄, 여름에 가볍게 쓰기 좋고 약간은 중성적인 분위기가 있어서 심플하고 깔끔한 무드의 커플 향수로도 추천합니다.
30대 여러분, 30살이 되기 전에는 나만의 시그니처 향을 꼭 찾으셔야 돼요. 30대 여성분들께 추천하고 싶은 첫 번째 향수는 그 유명한 샤넬 넘버 5입니다. 이 향수 아마도 첫인상이 안 좋으신 분들이 많으실 텐데 제가 30이 넘어서 다시 만난 넘버 5는 왜 이 매력을 진즉에 몰랐을까 싶을 정도로 샤넬에 입문하셨다면 무조건인 황홀한 향입니다. 고급스럽고 우아한, 예쁘지만 접근하기 힘든 넘사벽 아우라를 표현하고 싶다면 추천. 넘버 5 헤어 미스트 있는 거 알고 계시죠? 향수 입문자이거나 샤넬 향수를 써보고는 싶은데 향이 좀 강해서 엄두가 안 나는 분들을 위한 향수 대체품이에요. 포근한 플라워 향이 특징입니다. 30대 여성 그리고 남성분들께도 추천하고 싶은 두 번째 향수는 넘버 19. 넘버 19은 제가 주로 사무실에서 일할 때 사용하는 승무 향수예요. 넘버 5에 감히 손댈 수 없을 것 같은 분위기는 그대로 가지고 가면서 신선한 식물의 향이 좀 더해져서 움직임이 느껴지는 그런 샤프한 느낌이 있어요. 넘버 19은 가죽과 베티버에서 오는 이국적이면서 중성적인 분위기도 있어서 지적이고 섬세한 이미지를 추구하는 남성분에게도 잘 어울릴 수 있는 향수입니다. 40대 여성분들께 추천하고 싶은 첫 번째 향수는 가브리엘 샤넬입니다. 이 향수는 보틀이 좀 특이해요. 굴곡이 살짝 들어가 있어서 실제로 보면 정말 고급스럽습니다. 가브리엘은 화사하면서 굉장히 우아한 향이에요. 초가을에 따뜻하고 선선한 그런 느낌도 있죠. 샤넬 특유의 좀 묵직하고 파우더리한 느낌이 좀 덜한 편이라서 시간이 지날수록 향이 고상하고 담백해집니다. 가장 샤넬 같지 않은 향이라 더 매력적으로 느껴지는 향수죠. 마지막으로 소개하고 싶은 향수는 샤넬 알뤼르. 고급스러운 바닐라 향이 정말 매력적인 향수입니다. 그래서 가을, 겨울에 훨씬 더 손이 많이 가게 되는 향이에요.
다른 샤넬 향수에 비해서 좀 덜 알려져 있는 향이라 아는 사람만 쓰는 향수입니다. 고상하고 품격 있는 그녀에게 추천합니다. 여러분 혹시 그거 아세요? 어쩌면 여러분이 찾는 그 사람, 길 모퉁이에 있을지도 모릅니다. 항상 준비되어 있으세요.